찾았다. 비급 마지막 주화 2인 1점 4인 1일씩. 무슨 뜻이? 사형. 사형. 일신문에 나보다 한 시즌 먼저 들어와서 자기가 사형이래요. 이름은 천천. 사형들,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요? 풍겁사형 자랑을 하며 조용히 들어줘요 너무 조용해서 돌아보면 그새 잠들어 졸고 있어요 들어가서 자라고 하면 눈 감고 생각 좀 했대요 생각, 생각 좀 한다면서 왜 코를 고라 자랑을 하면 눈물 글썽여요 아니 왜 우냐고 물어보면 잠을 못 자서 눈이 아프네 들어가서 자라고 하면 지금은 하나도 안 아프네 좋아 다른 건다 좋으니 아프지는 마 수염도 뿌역뿌역 다 해내고, 재현은 내이고 웃으면서 들어주고, 내가 잘땐안 자고, 내가 깨면 깨어 있고, 맛있는 건안 먹고, 맛없는 건다잘 먹는 천천사랑 눈이 싼건복수를타 대신 물에 들러. 워서 무너지면 그냥 내 옆을 지켜줘요. 부정하지 말라고 하면, 자기 가 추워서 그랬대요. 겨울인데 사연들 나 가끔은 웃음.